태태랄라뿅 주말지낸이야기 주렁주렁으로 출발!
아, 오늘 어디 가요?
주렁주렁
주렁주렁에 왜 가죠?
동물 먹이지.
동물들을 좋아하나요?
새.
머리 스타일은 누가 이렇게 해주신 거죠?
엄마. <laughs> 나.
누가 이렇게 해달라 한 거야? 머리 스타일은 왜 이렇게 한 건지 얘기해줘봐.
토끼머리가 귀여워. 이렇게 하는 게 귀여워.
귀여워요? 누가 귀여운데요?
응.
응. 들어가. 다람쥐 어디 갔어, 태아야?
노란 티비에 어, 열어볼까?
아니, 열면 안 돼.
문이 잠겼어.
아, 문이 잠겼어.
이것 봐! 엄마 이것 봐!
그 뭐야? 태아, 오리도 있네? 오리야, 안녕 해줘.
강아지, 얘 방울인데?
얘 오리인데?
근데 방울인데?
오리야, 병아리 아니고.
먹었다! 엄마 먹었다!
와, 딱딱해, 딱딱해.
어, 먹었다!
먹었어?
찍었다. 에이, 넌 해주느라고 그냥 바쁘네, 나는. 아니야.
자, 잠시만요. 이거 먹어. 엄마가.
태태랄라뿅 주렁주렁 다녀온 이야기 끝. 구독과 좋아요 꾹.